네, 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매일 한 종목씩 추천하는 방송이고요. 뭐 종목에 대한 궁금증 같은 거 아니면 뭐 시장 흐름 같은 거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김양구 4989 4985 gmail.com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먼저 시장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시장은 이 코스닥 시장인데요. 뭐 분위기가 좋습니다. 근데 오늘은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더 괜찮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유는 뭐 글로벌 증시를 살짝 보면은 다우지수가 조정을 받았지만 기술주의 나스닥이 상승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수보다는 오늘은 반도체주가 강세를 보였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지금 계속해서 반도체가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항간에는 뭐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 이제 뭐 상반기로 이제 마무리하고 뭐 하반기에는 약간 컨센서스를 하향할 수 있다 뭐 이런 평이 많이 나와서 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뭐 기타 뭐 관련 부품주, 반도체 부품주까지도 뭐 이제 뭐 상반기에만 공략하고 그렇다고 하는데, 오늘 뭐 증권사 리포트에서 그런 것보다 빅사이클이 계속 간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또 9만원대에서 마감했습니다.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고요. 그런 흐름을 봤을 때 시장은 다시 뭐 제약 바이오보다는 반도체 관련, IT 관련주가 다시 한동안 또 흐름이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오늘 미국 시장을 봐야겠지만 이런 흐름이 뭐 쉽게 꺾일 뭐 그런 흐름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또 이제 주총 시즌이 다가오고 있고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어닝 시즌이 다가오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 IT주들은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식 얘기를 좀 하면 제가 드렸던 종목이 유아이디, 그리고 국보디자인, 그리고 어제 드렸죠 인텍플러스. 이 코스닥의 개연 테마주가 강세를 보일 타이밍에서 살짝 그 시장의 관심사가 대형주의 IT주로 몰렸기 때문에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조정을 받았지만 아직 개연 테마주는 아직 살아있는 테마고요. 등락폭이 크다는 것 뿐이지 꾸준하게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 지금 유아이디 차트입니다. UID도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수 있고요.
보시다시피 개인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테마주들은 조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보디자인, 네, 국보디자인은 5일선 살짝 아래 무너졌지만 한번 반등 나오면 다시 추세를 계속 살릴 수 있고요. 인텍플러스는 시장의 관심사가 조금 저조하지만 수급이 거래량이 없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은 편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조금 관심 있게 보실 필요 있고요. 그리고 제가 드렸던 세종텔레콤이 있습니다. 뭐 세종텔레콤으로 사람들이 관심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수급부터가 남다릅니다. 수급은 뭐 기관 쪽에서 지금 꾸준하게 매수세가 유입되는데 이게 조금 그렇습니다. 지금 뭐 시장 관심사가 지금 뭐 사이동통신의 관심사가 쏠리는 것도 아닌데 야금야금 이렇게 매수세가 모인다는 게 좀 뭔가 낌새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200일 저항선을 자꾸 막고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다시 꿈틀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셔도 좋고요. 지금 매수 신호가 발생했고, 제가 이거 매수 신호는 일봉 차트에는 30% 잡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매수 신호가 발생했을 때 매수 신호가 발생했고, 하지만 매도 신호가 급변하게 변한다면 매도 신호가 날 수 있는데, 일단 이 기간이 지금 매물대가 있습니다. 매물대가 있으면 이 매물 소화 과정을 분명히 걸칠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진득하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동전주입니다. 600원대고요. 이거를 1000원대 뭐 혹은 1200원, 1300원 충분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보셔도 좋고요. 분명 낌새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하는데 이런 끼 있는 종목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제가 드린 종목들은 테마 아니면 끼가 있고 이런 종목 드렸는데, 뭐 오늘은 사실 뭐 이거를 지금 드려도 될까 이런 고민들이 있었는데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반도체 시장이 좋았을 때 지금 이 종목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으로는 진짜 13,000원대에서 17,000원대 이 급등할 때 저도 바보같이 이게 시작이었는데 이때 15,000원대에서 이쯤 사서 12,000원대 사서 15,000원대 먹고 나왔는데 꾸준하게 가더라고요. 좀 배가 많이 아팠습니다. 근데 이 종목을 한 이유는 상당히 테스랑 비슷한 반도체 장비 부품주인데요. 반도체 부품, 뭐 장비 부품주, 자동 반도체 장비주인데요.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뭐 거래량도 거래량이지만 이걸 보셔야 됩니다. 수급이 굉장히 좋습니다. 외국인이 지금 꾸준하게 반도체 관련된 주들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되게 긍정적인 흐름이고요. 오늘 시장만 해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반도체주의 6천억 정도가 외국인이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뭐 통틀어서 뭐 6천억 정도 가까이 했지만 대부분의 비중을 반도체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를 충분히 이어갈 수 있고요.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지금 뭐 고점 부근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수급은 계속해서 탄력을 키워나갈 수 있다, 뭐 이렇게 받아들이셔도 되고요. 물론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갭으로 떴고 연 3일 양봉을 보이고 있는데 분명히 이렇게 조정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매물대를 쉽게 이탈하지 않을 겁니다. 이 종목은 그런 종목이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실적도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자, 피에스케이 실적인데요. 보시면 지금 매출액이 지금 사상 최대가 나올 것 같고요. 그죠? 예, 2016년도만 해도 벌써 거의 뭐 100%라고 봐도 100% 좀 많이 모자르긴 하지만 그래도 영업이익은 거의 2배 수준이고요. 당기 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적이 굉장히 좋다는 건 반도체 호황기가 꾸준하게 이어져 왔고, 문제는 그래서 주가도 지금 많이 올라온 상태지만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아직 이만큼의 상승 여력을 보였지만 여기서 충분히 더 레벨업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요. 이 종목은 조금 조정을 받아도 조정받았을 때 들어가는 부분이 사실 더 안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최고가가 29,800원입니다. 근데 지금 29,350원이기 때문에 이걸 고점 하면 당연히 조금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옵니다. 이 고점 부근에서 호재성 이슈가 나온다면 바로 저항 없이 바로 가겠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조금 눌림목을 주는 이런 선에서 매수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 종목은 조금 관심 있게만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종목은 저는 뭐 테마주, 그 다음에 뭐 끼 있는 종목 이런 것도 당일 당일 뭐 하겠지만, 그래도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주식시장에서 근거와 그 다음에 이유와 모든 것이 다 실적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실적 관련된 종목들을 조금 이제 시즌이 다가오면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고요.
사실 개인적으로 제약바이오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약바이오는 약간 모멘텀으로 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보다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예상이 가능하고 그런 종목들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개헌 테마주나 이런 테마주나 뭐 끼있는 종목은 제가 시장을 보면서 보는 종목이고요. 이 테마주는 이 대중이 하는 거고, 이평선을 본다는 건 이평선은 평균입니다. 평균이란 건 투자자의 평균 값이기 때문에 이런 걸 무시할 수 없고요. 그렇다면 이런 종목들을 볼 때는 대중가요에서 인기 많은 건 대중들이 좋아하는 가요입니다. 그런 것처럼 대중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을 그런 것이 바로 테마주기 때문에 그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이 살아있는 종목, 실적이 뭐 확인되는 종목, 그 피에스케이 오늘 3월 13일, 2018년도 3월 14일 드리고요. 이거를 뭐 내일장 공략하셔도 좋고요. 하지만 저는 이 종목은 살짝 조정이 왔을 때 실적 시즌 전에 매수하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뭐 알찬 시간 뭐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이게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 예, 다른 거 없습니다. 저도 개인 매매 하고 있고요. 개인 매매 하면서 저는 제 밥벌이 먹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사람들하고 얘기도 하고 제가 공부한 것들 이렇게 뭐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사심 없이 소통할 수 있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 종목 토론방 뭐 이런 데 가라, 뭐 거기 가면 뭐 얘기할 사람 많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것보다 friendship 그런 걸 조금 갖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도 한번 잘 재미있게 보시고 한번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잘 팔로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